그럼 여기서 드는 생각은 어찌됐건 생산, 그러니까 도매를 하시는 거니까 아무리 거래처가 많고 장사를 많이 한다 해도 수량이 딱 맞게 떨어지진 않잖아요.
음, 음, 음.
재고라는 게 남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1, 2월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이제 각자마다 그거는 재고는 각자마다 그 매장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응.
근데 1, 2월은 비수기다 보니까 공장에서도 비수기예요.
네.
그러면은 신상 5개 할 거 10개를 하세요.
그 수량을 줄이라는 건 거죠.
네. 그러니까 뭐냐면 색상별로 20장씩 했다. 그러면은 그냥 10장씩 하세요.
음.
그럼 확률적으로 내가 브랜드 쪽에 뿌릴 게 너무 많은 거죠.
음.
근데 그런 식으로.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재고가 남는 경우들 있잖아. 장사라는 건 재고가 안 남을 순 없잖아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궁금한 거는 그 재고를 활용하는 방법?
음,
어쨌든 그것도 다 돈이니까.
그쵸.
그래서 그거는 그냥 버리는 걸로 쳐야 되는 건지. 왜냐면 내가 10장을 만들어서 5장을 팔고 5장이 재고로 남는다고 치자면 돈 거의 땡땡인 거잖아.
음. 아, 이 이야기를 하니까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중간에 원가 세일을 하거든요.
응. 음, 음.
그래도 재고는 어느 정도 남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옛날에 맨 처음 장사를 했을 때는 갑자기 그 기억이 난다. 땡칠 데도 없고 땡치기 너무 아깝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주말마다 신랑하고 차를 타고 아파트에서 팔았어요.
아, 아, 진짜요?
네.
어떻게든 팔기 위해서.
어떻게 하든 팔기 위해서. 어, 예, 그만큼, 왜냐면 그때는 되게 힘들었기 때문에 점점 점점 돈은 사라지지, 살아남을 수는 없지.
그건 진짜 대단한 것 같은데.
그랬을 때는, 그렇게 예, 팔았던 기억이고, 지금의 이제 재고는, 뭐, 고아원에 기부하거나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하긴 하는데, 그래도 너무 비수기다 보니까 힘들어요.
음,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로 생각하는 부분이 사실 전 개인적으로는 있는데, 그거는 차차차차 공개하는 걸로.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래도 그냥 저는 궁금했던 게 그거였어요.
음,
그러니까는 운영이라는 건 돈이 돌아야 되는 건 건데, 이게 마진이라는 걸 보고, 왜냐면 지금 파시는 거를 쭉 얘기를 들어보면 단가가 그렇게 높진 않는 것 같고, 그런 마진은 많진 않을 것 같은데,
음. 아, 제가 중간에는 옛날에는 돈 벌 땐 저가를 했지만 지금 중가 라인을 해서 그만큼 수량은 많이는 아니지만 왜냐면 공임도 올라가고 그다음에 인건비도 올라가고 여러 가지 매장세도 올라가서 옛날처럼 저는 지금 티는 도매 단가가 3,500원짜리 지금 만들진 않아요.
음, 음, 네.
그렇다고 해도 이제 저는 그거에서 어찌됐건 간에 내가 뭐 어떤 식의 운영을 하든 재고라는 거는 어쨌든 내 마진에서 까지는 거니까 남는 게 좀 덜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이게 그러니까 저는 원래부터 처음부터 크게 장사를 했잖아요. 크게 장사를 하다 보니까 재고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리스크는 안고 간다라고 생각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음,
근데 젊은 친구는 한 친구가 있는데 걔는 재고가 없어요.
어떻게 재고가 없죠?
철저하게 관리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차라리 안 판다는 거네요. 리오다 없이.
아니 리오다를 하는데 음, 네.
아, 그러니까 리오다 하는데 그 중간을 잘 끊는다는 거죠. 아,
그 친구는 철저하게 해서 시즌 끝나면 한 세네 도밖에 안 나온대요. 굉장히 알차게 하는 거죠.
어,
나는 그 친구한테 노하우를 배우고 싶어요.
그쵸.
<laughs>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손님이 끊기면 안 된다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재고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꼭 마지막에 그게 쌓이고 쌓여 있는 게 창고에 지금 그득하거든요.
그럼 그걸 활용할 방법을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른 방법을 지금 생각을 해놓은 게 있다.
음. 네.
그건 다음 기회에.
네, 네. <laughs>
아, 저 또 궁금했던 건, 물론 저는 알지만 시청자분들은 땡친다 이거에 대한 개념을 모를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아, 땡친다, 그러니까 면 티셔츠는요, 땡 처리는 알지 않을까.
모르는 사람 더 많죠. 일반 사람들이 어떻게 알아요?
완전 그냥 싸게 판다.
싸게 판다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면, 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지? <laughs> 네네.
<laughs> 예를 들면 도매가가 10,000원이다.
어, 아,
10,000원이라는 거는 적어도 어쨌든 원가가 최소 5,000원에서 뭐 7,000원 사이 될 수도 있잖아요. 뭐 더 안 될 수도 있고. 그러면 그 원가를 대비해서 뭐 파는 게 아니라 내가 남아있는 만들어져 있는 남아있는 수량이 20장이면 그 20장을 그냥 그대로 다 가져가는데 그게 1,000원 정도, 1,000원이나 1,500원? 이 선에 그냥 다 치는 걸 땡친다고 얘기합니다.
네.
그리고 그 상품들이 주로 나가는 곳들이 어디냐? 그 고속버스 터미널이나 <laughs> 그 외적으로 3,500원, 뭐 5,000원에 파는 집들 있죠?
응.
이런 집들이 가져갑니다.
아,
<laughs> 그래서 옷이 절대 싸게 나와서 싸게 만들어서 이렇게 5,000원이 나오는 게 아니라 <laughs> 땡을 가져갔기 때문에 <laughs> 그런 거지.
음, 아, 어,
절대 옷을 원단이 싼 거 싸게 만들고 왜 사람들이 비싸게 팔지?
어,
라는 생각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각각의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네, 네. 자,
<laughs> 자, 여기까지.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지금 3년차, 4년차까지는 일단 흘러갔어요.
네,
그럼 4년부터 지금까지 보면 16년이라는 시간이 또 흘렀잖아요. 이 기간 동안 항상 승승장구만 하진 않았을 거예요.
네.
그러면 그 사이사이에 그 위험이 있었던 것도 듣고 싶고, 그 부분에서 또 버티고 지금까지 어쨌든 오신 거잖아요.
음,
그런 전체적인 걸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그거는 이제 저 혼자서 막 이렇게 스토리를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자면, 한 그때부터 저는 3배, 4배 성장을 했어요.
좀 더 자세하게 듣고 싶어요. 예. 음,
그래서 10년 차가 되니까 엄청 나도 모르게 저는 그때 당시에도 사람과 그렇게 많은 교류를 잘 안 해서 큰 집과 작은 집의 차이를 몰랐어요.
음, 네.
근데 저희 집이 이제 유명해진 거죠.
음, 아우, 그건 맞아요.
<laughs> 근데 사람은 변해요. 네.
음,
저도 안 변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는데도 변해요.
어떻게 변했다는 거죠?
일단 목소리가 커져요.
<laughs>
그리고 누군가가 나한테 싫은 소리를 하면 듣기 싫어요.
그쵸, 그거는.
예.
네.
그리고 내 말이 맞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누군가가 나한테 잘했다 막 좋은 말이 듣기 좋아요. 그거는 이미 이제 교만해졌다는 거고 이제 옛날에 그 처음에 그 시절을 잊어먹은 거죠.
음, 해졌다는 거죠. 예. 잊어먹은 거죠. <laughs> 배불렀네요.
예. <laughs> 그때가 제일 위험했던 것 같아요.
음,
예. 그러면서 거기서부터 이제 이 동대문이 너무 좁아 보여요.
음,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릇의 차이긴 한데 제 그릇이 거기까지였던 것 같아요.
음,
브랜드를 만들고 싶고 뭐 여러 가지들의 이제 생각은 굉장히 많았지만 저는 이제 브랜드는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음.
만들고 싶은데.